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의왕고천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삼백 미터 앞
의왕고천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이 점 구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